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제가 라벨 프린터기 갖고 오고 느닷없이 이런 피규어 모양을 갖고 왔죠. 디즈니 정품 피규어예요. 보시다시피 앞뒤로 보시면 정품이라는 거, 어, 당연히 다 라이센스 있는 제품이죠. 함부로 디즈니 못 쓰죠. 자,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지금 출력도 되고 있죠. 요번에 엘더블유 케이 이백 디비 라벨 프린터기를 엡손의 프린세스 디즈니 라벨 프린터를 구매하시면 요런 피규어, 저희가 하나를 제가 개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랜덤하게 이런 피규어를 드려요. 칠월 달에는 이 라벨 프린터 구매하시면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이 피규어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어, 작지 않아요. 뒤에 요 디즈니 라이센스란 말, 그리고 팝마트에서 디즈니 제품 출력을 하고 있고요. 이 간단하게 어, 제가 일전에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엘더블유 케이 이백 디비라는 제품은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모티콘이 어, 디즈니 princess 그리고 테두리도 이렇게 보실래요? 제가 조금 전에 어, 다시 한번 또 출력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출력해서 나오는데 보시면 정말로 이런 이쁜 princess들의 이모티콘 있죠. 각각의 공주, 라푼젤도 있고 그리고 이런 백설공주도 있고 신데렐라. 그래서 이런 모습들의 공주들을 찍을 수 있어요. 제가 명치, 공주의 명, 명칭은 지금 완전히 클리어하게 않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모티콘을 요걸 누르시면 다양한 캐릭터들이 바로 떠요. 제가 한번 보면 이렇게 해서 princess라는 이모티콘 이렇게 글씨가 보여요. 그럼 클릭을 하면 뭐 자스민도 보이고요. 백설공주, 그리고 다양한 라푼젤, 신데렐라, 뭐 에리얼, 자스민 이렇게 그 디즈니 캐릭터들 중에서 princess들만 모아놨어요. 그래서 정말 다양하게 출력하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특징은 요번 달에 이걸 추첨으로 드렸는데 피규어를 무조건 드리고 있어요. 안에 들어간 당연히 이런 피규어의 이 종류들은 다 랜덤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 개봉해 봤는데 이런 캐릭터들이 지금 피규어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집안에 놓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렇다고 피규어 때문에 프린터기를 뭐 열 개, 스무 개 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어 제가 출력했던 거 저희한테 가끔 물어보세요. 이 폭을 이게 십이 밀리미터인데 실제 출력은 여러분들 한 십 밀리미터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이 밀리미터라고 해서 십이 밀리미터를 전부 다 집어넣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기능들 뭐 매번 제가 설명해 드리지만 문자 크기, 가로, 세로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직관적으로 다 아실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라벨 테이프, 그리고 테이프는 구매하실 때 십이 밀리미터, 사 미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십팔 밀리미터까지 보시면 사부터 십팔 밀리미터까지죠. 피엑스 타입. 요즘은 전부 피엑스 타입이 하지만 옛날 기종은 엘엑스 타입도 있어요. 이건 안 되고요. 오직 피엑스 타입만 가능하고 사, 육, 구, 십이, 십팔 밀리미터까지 출력이 된다는 거. 색상에 상관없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요 앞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실 거예요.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수도 있는 링크를 유튜브에 걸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